누구나 손님이 될 수 있지.
이거 너 가지고, 이거 다 가지고. 야!
누구나 손님이 될 수 있지.
그러면은, 자, 이거는 상대가 쓰도록 줍시다. 밀고자를 주고, 아니야, 잠깐만. 그래, 누가 써도 좋은 경품 상인을 아무나 가지라고 하고, 자, 이거 내 거. 아니! 아니, 좋은 건 제가 다 가져가냐고! 왜? 아, 우리의 비밀을 파헤쳐버렸네.
누구나 손님이 될 수 있지.
아니야, 슈마 주고, 오거술사를, 아니야, 고독한 용사를 나한테. 이야. 이야!